오늘 소개할 괴물은 바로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아름다움을 지닌 슬라브 신화 속 요정 빌라입니다. 달빛처럼 빛나는 피부, 휘날리는 백금색 머리카락을 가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이죠. 빌라는 광야에 살며 말과 사슴 타는 것을 즐기고 늑대, 뱀, 매, 백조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연의 정령인 빌라는 날씨를 조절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 바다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아름다운 목소리는 사람을 홀리고 매혹적인 춤은 남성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밤에 빌라들이 춤을 추면 다음날 풀밭에 요정의 고리라 불리는 원형 모양이 생겨난다고 해요. 빌라는 열정적인 전사이기도 합니다. 대의를 위해 싸우는 사람들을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미래를 예언하고 질병을 치료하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아이를 낳으면 필멸의 여성이 된다고 합니다. 필멸의 남성과 결혼하면 남편은 그녀의 혈통을 절대 상기시켜서는 안 됩니다. 빌라의 아이들은 뛰어난 기억력과 놀라운 영리함을 가진다고 전해집니다. 때로는 마을의 아기를 납치하여 특별한 교육을 시키기도 한다고 하네요. 아름다운 빌라에게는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발 대신 흉측한 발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발굽을 쳐다보면 화를 내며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변신해 불을 던진다고 하니 조심해야 해요. 아름다움과 강력한 힘을 동시에 가진 빌라, 그녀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